겸손, 겸허, 그리고 검소는 모두 인간의 태도나 행동에 관련된 덕목을 나타내는 말이지만 각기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 겸손. 겸손은 자신의 능력, 지위 또는 성취에 대해 지나치게 자만하지 않고 남을 존중하는 태도를 뜻합니다. 겸손한 사람은 자신의 장점이나 업적을 과장하지 않으며 상대방을 높이고 배려하는 자세를 유지합니다. 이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상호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태도를 나타냅니다. 이. 겸허. 겸허는 겸손과 비슷하지만 조금 더 내면적인 태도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겸허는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항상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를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겸허한 사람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남의 조언이나 비판을 받아들이며 항상 스스로를 낮추려는 마음을 가집니다. 삼. 검소. 검소는 생활 태도나 습관과 관련된 말로 필요 이상의 사치나 낭비를 피하고 절제하며 단순하고 소박하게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검소한 사람은 물질적인 것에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고 기본적인 필요를 충족시키는 데 만족하며 자원을 절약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삶을 추구합니다. 요약하자면 겸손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자신을 낮추고 존중하는 태도, 겸허는 내면적으로 스스로를 낮추고 항상 배우려는 자세, 검소는 물질적인 면에서 절제하며 소박하게 사는 삶의 태도. 각각의 단어는 다른 측면에서의 인간의 바람직한 덕목을 강조하는 말입니다.